MBTI와 우울증 INFP 유형 12편. 상처받은 이상주의자의 내면 풍경. 부재 세상의 거친 바람 앞에 마음이 자꾸만 움츠러든다면 INFP는 깊은 감성을 가진 사람이다. 내면의 의미와 꿈을 품고 그 가치에 따라 살아가려 한다. 세상의 작은 불평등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타인의 고통에도 쉽게 공감한다. 그만큼 마음은 섬세하고 상처에는 취약하다. INFP의 이상은 높고 따뜻하다. 하지만 현실은 늘 그 이상을 따라주지 않는다. 그 괴리 속에서 INFP는 흔들린다. 왜 세상은 이렇게 거칠까? 왜 나는 이렇게 민감할까? 이 질문들이 반복될 때 마음은 서서히 어두워진다. 우울은 그 틈으로 들어온다. INFP는 감정을 깊게 느끼지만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는다. 상처받을까 두렵고 이해받지 못할까 걱정하며 감정을 혼자 견딘다. 말하지 않으면 고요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외로움이 자라난다. 이 침묵이 길어질수록 우울은 더 깊어지기 쉽다. INFP는 자신에 대해 많이 생각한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꿈꾸는 사람인가? 이 고민은 삶을 풍부하게 만들지만 이상에 닿지 못했을 때 자기 비판으로 바뀐다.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나는 뭔가 잘못된 건 아닐까? 이 자기 부정의 목소리가 우울을 가속한다. 회복은 감정을 허용하는 데서 시작된다. 슬픔을 느끼는 것도 민감한 것도 결코 약함이 아니다. 나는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어. 이렇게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천천히 회복을 향해 움직인다. 억누르면 막히지만 허용하면 흐르기 시작한다. 그리고 중요한 연습, 자신에게 다정해지는 일. 너무 큰 목표 대신 오늘 하루를 버틴 자신을 칭찬하는 것, 스스로를 이해해주는 글을 읽고 마음을 감싸주는 시간을 갖는 것, 이 작은 다정함이 INFP의 영혼을 다시 일으킨다. INFP의 우울은 이상과 현실의 충돌에서 시작되지만 회복은 자기 감정을 허용하고 자기 자신에게 단단한 따뜻함을 줄 때 열린다. 다음 편 예고. MBTI와 우울증 ENFP 유형 13편. 웃는 얼굴 뒤에 숨은 외로움. 밝고 따뜻한 ENFP가 왜 누구보다 외로운 마음을 품는지 살펴본다.